이 정도 괜찮으세요? 네.
저요, 저요.
좋네, 좋네.
아동들도 모두 포함하고 있는 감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좋을 것 같아서요. 여기 보니까 가족끼리 할머니로 한다 생각하고 조금만 엄마가 읽어주는 책이 너무 재밌죠? 재밌게 읽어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.
영미는 달구밭을 떠나지 않았어요.
오, 잘하시네. 문구멍으로 바깥을 내다보았어요.
한번 찾아가 보렴.
영섭이가 코를 훌쩍거리며 말했어요.
오늘 이렇게 동화 낭독 봉사활동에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설레고 즐겁습니다. 제 목소리가 많은 다문화 가정 아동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
영섭이는 성냥을 방바닥에 쏟아놓고 신이 났어요.
아, 오늘 이렇게 이 동화 낭독을 해보니까 너무너무 재밌어요. 우리 자라는 새싹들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커서 우리 항상 좋은 모습들 보고 항상 행복하게 예쁘게 커서 우리 함께 다 같이 사랑하는 사회를 만들어 봐요. 감사해요.
그 앞에 앉아 있었지요. 선생님께서
드디어 나타났구나. 리타는 벌써 지나갔네. 깨끗이 청소할게. 많이 놀랐구나. 만나서 반가워.
아이하고 같이 동화책 읽을 수 있는 봉사활동 하게 돼서 너무 좋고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.
너무 재밌어요.
비비는 멀리 남쪽으로 날아가는 새들을 바라보고 있었어요.
아, 안녕.
무릎은 젤리처럼 흐물흐물.